안녕하세요, 옴니뷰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이고요. 고속도로 타고 보면서 옥천 하행선 휴게소에서 만나기로 해서 오늘 뷰로이드 코너비전 설치를 하기로 했습니다. 네, 지금 차량은 현대 글로비스 차량이고요. 엑시언트 차량입니다. 얼마 전에 우측이 잘 안 보이셔서 사고가 한번 나셨다고 그래요. 그래갖고 이거를 달기로 마음을 먹으셨다고 하네요. 자, 설치는 다 완료됐고요. 자, 코너비전 카메라입니다. 205도 초광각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 우측 코너에 이렇게 달려 있어도 정면에서부터 적재함 이 3분의 1 지점까지는 다 커버가 됩니다. 초광각 205도 카메라이기 때문에 이 앞 범퍼 전체랑 그 우측 코너 부분이랑 적재함 3분의 1 지점까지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많이 도움이 되십니다. 동영상 많이 검색해 보시고 이 제품 저 제품 보시다가 이 차량 운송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around view는 작업이 좀 힘들 것 같다고 판단이 되셔서 코너비전을 선택을 하셨고요. 지금 설치 다 됐고 이제 작동 시나리오 한번 보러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설치가 다 완료가 됐고요. 세팅까지 다 완료가 됐습니다. 그러니까 앞에 하고 코너 부분 위주로 보신다고 하셔서 카메라를 좀 운전석 쪽으로 조금 더 꺾어 드렸어요. 그렇게 해서 지금 세팅을 다 완료를 해 드렸고요. 뉴 버튼 들어가셔서 세팅되어 있는 거를 보시면, 자, 차 감지를 빼고서 이렇게 영역 지정을 해 드렸고요.
녹화를 종료합니다.
감지 범위 세팅해 드렸고요. 설정 영역에 보시면 이렇게 사람, 자동차, 이륜차까지 감지하게끔 그렇게 세팅을 다 해드렸고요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보시면 이렇게 앞 범퍼 전체랑 우측 코너 부분, 이렇게 사각지대 부분을 완벽하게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세팅을 다 해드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항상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 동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안전운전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